안녕하세요. 고향생각 프로입니다. 오늘도 편의점 한 끼 식사 아침을 먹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더워서 라면 종류가 아닌 걸 먹고 싶은데 뭘 먹어야 할지 아직 고민 중입니다. 죽을 먹기에는 너무 배가 허전할 것 같고, 햄, 아직 결정을 못했는데, 돼지 불고기 도시락, 돼지 불고기 도시락 5,000원. <coughs> 두 개가 있네. 이거는 경양 도시락. <coughs> 참치김밥, 불고기김밥, 돈가스김밥, 계란김밥, 불닭 치즈 소세지 김밥, 이거는 한돈버거, 그 다음에 삼각김밥. 결정을 못하겠네요. 배는 고픈데. 들깨 수제비 맛있었고 들깨 떡국도 맛있었는데, 뭐를 고를까? 라면, 그러면 오늘은 2+1이 컵밥을 먹겠습니다. 그러면 컵밥에 미역하고 또 하나는 뭐지?
김치 참치덮밥. 그러면 결정했습니다. 여러분, 진한 쇠고기 미역국밥, 그 다음에 김치 이게 가능한 이게 김치 덮밥, 참치덮밥 1+1, 1+1입니다. 이 계산하겠습니다. 1+1. 안 되나? 김치덮밥? 이게 안 되나? 아, 됩니다. 그러면 4,800원. 4,800원이면 하루 2,400원. 오, 예. 예. 그러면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또 얼음컵 1,800원에 얼음컵. 또 저 일회용 다방커피, 냉커피를 마시겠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이 얼음컵 플러스 일회용 맥심, 일회용 맥심. 그러면 5,500원, 3,100원입니다. 오늘 식사값은. 일단 결제는 1+1 5,500원 결제하겠습니다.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그럼 김치 참치 덮밥을 먹겠습니다. 일단 비닐을 뜯고요. 조리 방법: 소스 플러스 흰밥 용기에 담고 전자레인지 2분, 아니면 끓는 물에 12분, 전자레인지 2분. 소스와 흰밥.
이제 렌지에 돌리겠습니다. 2분 돌려왔습니다. 김치 참치덮밥입니다. 스푼이 말을 안 듣네요. 라면은 먹게 되면 불어요. 먹다가 손님 오시고 이러면은 손님 계산하고 왔다 갔다 하면 나중에는 라면이 불더라고요. 그리고 날씨가 더워요. 일하면서 너무 더워서. 근데 이것도 렌지에다 돌려서 먹으니까 따뜻해서 배는 고파도 먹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네요. 어제 밤에는 어떤 손님이 오셨는데 술이 취해갖고요. 이렇게 음식 먹는 이 테이블에 앉아서 1시간 반 이상을 침 흘리면서 졸고 자더라고요. 깨웠는데 제 눈을 막 좀 약간 살기 있는 눈빛으로 쳐다보다가 또 자요. 그래서 소리 경찰 부른다고 빨리 일어나서 댁에 가서 자라고. 근데 대꾸도 안 냈거든요. 그 오가는 손님들이 경찰을 부르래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고생하시는 경찰분들을 이런 일에도 불러도 되냐고 했더니 그분들이 집까지 바래다 주니까 걱정하지 말고 부르래요. 제가 경찰을 불렀거든요.
근데 경찰하고 신고하고 할 때 깨더라고요. 근데 자꾸 멀뚱멀뚱 저를 쳐다보다가 그냥 그 자리에 계속 있었거든요. 경찰이 와서 이제 경찰이 데리고 나갔는데 나는 다 해결이 된 줄 알았어요. 한 10분 있다가 그분이 또 왔어요, 저한테. 그 계산대 있는 데를 저를 뚫어지게 아무 얘기 안 하고 저를 쳐다봐서 왜 그러시냐고, 뭐 하시는 거냐고 그랬는데 대꾸를 안 하고 계속 쳐다봐요. 근데 여기가 외진 곳이 아니고 손님이 자주 오거든요. 오가고 가는 데라. 손님이 저한테 귓속말로 경찰에 신고하세요 라고 하고 가셨어요. 그러니까 경찰에 신고했거든요. 경찰이 왔는데 아무 행동을 안 했으니까 위협한 게 아니라서 저기 이 손님한테, 그 고객한테 어떻게 할 수가 없대요. 그래서 내가 지금 위협을 느끼고 있으니 저기 보호 조치를 해주시든가 아니면 뭐라 했더라 제가 그분하고 이렇게 뭐를 만들어 달라고 그랬더니 뭐 어떤 그분이 액션을 취했어야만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안 된대요. 그래갖고 그러면 어떻게 하냐고, 이게 지금 막 살떨리고 두려운데 저한테 대응을 하지 말래요. 왜 같이 대응을 하냐고. 문제가 발생하면 그때 책임은 누가 지겠냐고 제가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일단은 오늘은 그분 댁까지 데려다 주는데 이 근처에 여관에서 사신대요. 그래서 경찰도 한참 있다가 그분 보내고 여기 있다가 여기 비상벨 누르는 거 그거 확인하고 문제 있으면 잽싸게 누르라고 그리고는 갔어요. 근데 일을 하면서 되게 내가 빗자루 큰 걸 들고 있어야 되나, 아니면 마대자루를 들고 있어야 되나, 아니면 계산대 있는데 뚫린 부분을 뭘로 닫아야 되나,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그래서 손님이 계속 떨어지지 말고 계속 들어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이래서 내가 이거 알바를 할 수 있겠나라는 생각도 들고, 오늘 고민이 엄청 컸어요. 근데 이제 시간이 그때가 3시 지나서 3시 정도, 3시 반 정도인가? 그 시간대였으니까 물건 진열하고 하면서 내 이렇게 긴장감도 좀 누그러지고 또 한순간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이고, 인생 한순간 뭐 내 운명이면 내 운명이 그렇다면 어쩔 수 없는 거지. 그러면서 마음이 조금 안정됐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를 맞이했네요. 무서운 세상이라 나는 아직도 할 일이 많은데. 네. 고향생각 프로 좋아요, 구독, 자일 구독, 후원 부탁드립니다. 오늘 저 편의점 한 끼 식사는 김치 참치 덮밥입니다. 이제 다 먹었습니다. 한 스푼 남았어요. <clears throat> 배가 고파서 먹는 게 다 맛있어요. 오늘 한 끼 식사는 2,400원 플러스 700원, 3,100원에 해결했습니다. 이제 제가 커피를 타오겠습니다. 다방 냉커피를 마시겠습니다. 일단 얼음컵을 뜯고, 그 다음에 물을 받아왔습니다. 따뜻한 물. 다방 맥심커피. 그리고 젓는 거는 저는 이렇게 여기로 젓는 게 아니고 여기로 저어요. 반대편. 안 뜯은 부분. 뜯은 부분에는 몸에 해롭대요. 이렇게 해서 냉커피 얼음에 붓습니다. 짠. 네, 그러면 냉커피, 다방 냉커피가 됐습니다. 짠. 이렇게 해서 스트롱을 넣고, 아, 완전 꿀맛입니다. 이거. 와. 아, 최백호의 무슨 노래 있지? 다방에서 뭐 노래 생각이 안 나네. 여러분, 오늘 편의점 한 끼 식사 맛있게 먹었습니다. 3,100원. 네, 고향생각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자율적 구독 후원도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저녁에 또 뵙겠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1+1으로 사는 미역국 덮밥입니다. 미역국입니다. 미역국. 네. 또 오늘 저녁에 또 뵙겠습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고향 생각 프로 좋아요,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